삼성바이오 뼈관절 솔루션입니다. 이런 분들 좋습니다. 관절, 연골, 뼈, 치아, 근육 이상 있는 분들 골다공증 위험 감소시킵니다. 전화 상담만 받아도 일주일치 무료 증정할 만큼 자신 있는 상품인데요. 한 박스 플러스 한 박스입니다. 이봉규 TV 특가입니다. 전화하세요. 전화만 해도 주니까 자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정치 유튜브계의 아이돌 폴리티코 연구소의 김영윤 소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이준석 스나이퍼신데 이준석이가 뭐 유승민하고 12월 창당설이 계속 군부를 떼고 있어요. 웃는 건 왜?
아니 그러니까 아유 택도 없죠.
택도 없다는 얘기예요, 왜?
그리고 총선 앞두고 이렇게 언론에 기웃기웃하는 것 자체가 찌꺼기다.
네. 네.
<laughs> 저는 그렇게 봐요.
아, 아,
이 총선에서 존재감 키우려고 계속 이렇게 이슈마다 기웃기웃 거리고 있거든요.
아, 음,
지금 보니까 또 그 좌파들이 이렇게 머리 밀었잖아요. 머리 민 의대 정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그런 이슈마다 이제 다 접근을 하는 거예요.
네, 예.
그만큼 결론은
택도 없다. 안 된다.
택도 없다. <laughs> 택도 없다.
아, 12월 창당설 없다. 이건 뭐야?
네, 전혀. 그래서 이제 제가 헤드만 좀 따왔는데 이 내용 보시면 여러분들이 편하게 이해되실 거예요.
네. 네. 네.
유승민, 이준석 신당 명분도 실체도 없다.
실체도 없다. 실체도 없네.
실체도 없고 그냥 명분도 없이 지금 쉽게 얘기하면 언론에서 구치 키우는 상황이다.
그냥,
근데 이제 아직까지 언론이 좌편향돼 있기 때문에 이준석 요거 나오면 재밌거든요.
네.
솔직히 나오면 이슈는 되니까 아직까지. 그런데 실제로는 국민의힘 외면은 하지만 점점점이 뭐냐면 골치 아프다.
점점점. 외면하는데 이 골치 아픈 거야.
왜?
여러 가지.
입은 살아있으니까.
예.
네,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중요한 부분에 줄을 쳐온 게, 조급증 있는 분들, 지금 현 김기현 2기가 조금 조급증이 있어요.
예. 예. 조급증이 있어요, 좀.
조급증이 있고 이제 사태 판단 이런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 부분들이 있는데, 제 판단에는 김기현 당대표가 전국 선거를 안 해봤잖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할 수 있는 똑똑함은 물론 갖추고 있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릇을 벗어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내부 정보에 의하면 총선도 이끄는 것도 거의 부담스러워서 본인이 싫다 하는 쪽이고, 그러니까 예전부터 울산 바운더리로 계속 TK 바운더리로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안정권 안에서 있어 놓으니까 사실 전국은 험지잖아요. 전국이 험지가 아닌 데가 어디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좀 휘말리기 싫어하는 부분이 있고 안전빵으로 가고 싶어 한다라는 내부 자료가 있더라고요.
이러쿵저러쿵 말리면 엮이는 거니까. 참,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도부에서 전혀 이야기 나온 바 없는데 당 쇄신에 지금 집중할 때다. 이게 선을 긋고 있다는 거고.
네네네.
신당 창당하면 불리한 건 사실이라는 거 이견도 있는데 윤상현은 수도권에 악영향이 있다. 이렇게 또 윤상현은 반대하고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바람잡이 아시죠?
네.
막 이렇게 판매하고 있으면 일반 그 고객들 사이에 껴가지고 저거 내가 사봤는데 되게 좋더라 막 이런 바람몰이.
네.
지금 윤상현 의원이 그런 바람몰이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
네. 네. 아니 바람몰이 하는 것도 있지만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음,
자기는 이제 인천 지역은 수도권이잖아요.
음,
거기가 사실 뭐 1000표, 700, 800표 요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이준석이 젊은 애들 표가 있는데 거기 700, 800표 왔다 갔다 해서 안 찍으면 떨어질 수 있다는 어떤 수도권의 위기 이런 거는 지가 착각을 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큰 틀에서의 판단이 아니라 본인의 그 눈높이 안에서의 판단이 아닐까. 근데 사실 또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접해보면 이준석도 끝나기 전에 이준만 가면 아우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젊은 사람들.
그러니까, 예.
이제 그런 걸 좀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사실 정치권 그 안에서 소통하는 게 되게 솔직히 좁잖아요.
네,
국민들과의 소통, 민생을 말한다라고 얘기하지만 이들의 입에서 민생을 말하지만 사실 본인의 금배지가 주 목표인 사람들 안에서 이 잘 안 들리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 커뮤니티 댓글 달고 이런 것만 자꾸 보니까 이준석도 펨코 댓글 수시로 새로 고치면서 펨코만 하루 종일 한두 시간씩 그 댓글만 확인한다고 하니까 키보드 워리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게요. 그러게요.
나와야 돼.
그래서 TK마저 등 돌려서 국힘 지지율 급락했는데 심상찮은 보수 텃밭이다.
네.
그래서 이준석 징계 안고 끌어가야 한다는 K 소리에 보수가 뿔났다.
네.
무능한 지도부 혼나야 된다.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썼는데 이제 K 소리라기보다는 캐소리,
K 소리가 무슨 소리예요? 카 소리가 뭐예요?
개소리.
개소리. 아, 개소리.
네, 그래서 뭐 이준석 징계 안 하고 끌어안고 뭐 공천 줘야 된다 그런 내부 이야기가 지금도 나오고 있어요.
아, 개소리 보수가.
그래서 내부 자료가 어떻냐 하면서 방금 전까지 소통을 해봤더니 당에서는 이준석을 대놓고 내치기는 부담스럽고 왜냐면 맞아요, 맞아요.
계륵이야. 예.
그렇다고 안고 가기는 절대적으로 싫고, 그러니까 본인도 머리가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현재 리더들, 뭐 지도부겠죠? 리더들이 노원 공천 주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탈락을 유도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건 국민의힘 안에서 지지하는 정당, 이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우리 당원들 뿔나잖아요.
예.
지금 몇 퍼센트 포인트가 떨어졌죠? 한 12%, 6% 포인트 이상 떨어진 게 이게 이준석 때문 영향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준석은 현재 노원이 안 될 것 같으니까 대구에 내려가고 지금 대놓고 노원 버리면 이거 완전 정치 양아치에 정치 쓰레기까지 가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대놓고 본인도 노원은 못 버리겠고, 그러니까 대구 들락날락거리고 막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금배지 달기 위해서 위성정당까지 노리고 있다라는데 현실성은 불가능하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예. 예. 근데 이게 저희도 설문조사 한 거 띄워줘 봐요. 이준석 처리 방법 3개에 설문조사를 했어요.
아, 진짜?
며칠 전에.
저도 클릭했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했는데, 노원의 공천 줘서 차도살인, 다시 말해서 그 지역구 구민들이 떨어뜨려서 그냥 그럼 떨어지면 이제 마이너스 4선 되면 끝나는 거니까 그런 방법도 괜찮을 거다 해서 어떤 방법이 좋을까 올렸더니 대부분의 우리 구독자님들은 당장 잘라라.
네네네. 마사. 네.
<laughs> 즉시 제명.
그러니까.
이건 뭐,
저도 즉시 제명에 클릭을 했어요.
즉시 제명에 이거 결과 나온 걸 보여주세요.
<laughs>
야, 나는 그렇게 압도적으로 즉시 제명이 많이 나올 줄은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사실 이봉규 TV가 그 보수의 아이콘이라고 보시면 되잖아요.
여긴 좌파들은 안 들어오잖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보통 다른 데 보면 댓글도 보면 이제 좌파 댓글도 있는데 이제 보수의 마음이라고 보시면 이게 진짜 민심이 아닐까라고 보는데 저도 사실 즉시 제명에 클릭했어요.
예. 예. 예, 한번 보여주세요. 그냥
퍼센테이지가 엄청 높게 나오던 것 같던데 그지 않아요?
퍼센테이지가 엄청 높게 나왔어요. 90% 가까이 나왔는데,
네네네.
여기 보이시잖아요.
와우.
88%.
네.
이게 11만 명이 투표했습니다. 4일 전에 했는데 11만 명이 투표를 해줬는데 즉시 제명이 88%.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조금 전에 나온 거 노원병을 공천 주어서 떨어지게 차도살인하는 게 7%.
음.
그 다음에 공천 아예 탈락시킨다, 무시해버린다. 이게 5%고, 하여튼 즉시 제명 안철수 방법이죠. 지금 청원도 많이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11만 명의 88%가 당장 쫓아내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윤상현 의원도 이런 거 좀 봐야 돼. 이 간단한 인원이냐고 11만 명의 88%가.
그러니까.
이분들은 총선에서 국힘당 찍을 사람들이에요. 이분들은 절대 민주당 안 찍는 보수들의 의견인데 그걸 모르고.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진짜 보수의 마음이다 라고 보셔야 되는 건데, 제가 왜 창당, 그러니까 이준석과 유승민이 창당을 못하는 이유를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첫 번째가 돈 안 써요.
그는, 예, 예. 네네.
돈 안 쓰는 사람들이 창당을 한다?
아, 아, 그러네.
그거부터 아마 머리 뜯고 싸우지 않을까.
예,
그 주변의 증언에 의하면 따르면 밥값, 술값 일체 안 낸다.
예.
네, 그 연세가 있으신 분도 술값은 네, 술값을 뭐 다른 분들을 불러서 이제 뭐 술값을 내게 유도를 하겠지만, 내가 쏠 테니 와, 이게 없다.
아, 아, 유승민도 전혀 안 내. 전혀 없구나.
그리고 이준석은 밥값 안 낸다는 건 유명하잖아요.
예.
같이 계셔서 아시잖아요.
아, 그 뭐, 예.
<laughs> 그래서 이 뭐 창당한다. 테이블 하나 사는 것도 본인 돈으로 쓰는 게 아까울 텐데 사겠냐.
아,
제가 볼 땐 단순하게 이제 두 번째는 쫄보들이라서 본인 쫄보들이라서 본인 스스로 인지도가 어떻는지 안다.
아, 창당 못한다. 예, 예. 그냥 지금 그냥 군불 떼우고 그냥 몸값 올리느라고 저러는 거다.
그렇죠.
생쇼.
주로 부르는 게 MBC, KBS 막 요런 데서 불러서 지금 근근히 지금 좌파 패널 정치를 하고 있는 거지 우파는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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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솔직히. 좌파 패널 정치를 하고 있는 거지 본인들이 선거로 갔을 때 인지도 면에서는 자신 없어 하지 않나.
아, 아, 음,
이거 천직자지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물론 당대표 당원 내에 선거긴 했지만 그게 전국으로 퍼졌을 때 안 되고 본인 스스로도 마삼이고 유승민 전 의원 같은 경우도 탈락이잖아요.
예, 음, 음, 음,
그다음에 거북스러운 정치인 순위 1, 2위에 다투는 두 분께서 신당 창당을 한다?
음.
뭐 새로운 바람, 새로운 피를 뭐 수혈한다 해봤자 손꼽아보면 이언주, 뭐 허은아, 또 천하람, 뭐 몇 명일 거잖아요.
뭐 천하람, 몇 명.
거기에 새로운 사람 들어가려고 본인 이미지부터 베리는데 갈 사람이 있을까 과연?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정치 뭐 신인 정도 이제 한번 여기에 뭐 안 좋더라도 뭐 반감을 사서라도 인지도 올리겠다는 사람 말고는 이 신당 창당에 가겠습니까?
예, 음, 어, 예, 그러게요.
그래서 저는 아니다.
예,
종합해보면 지지자들은 먼지 한 줌도 안 된다라는 게 제 판단.
음, 그러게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위성 정당을 노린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내부에서 들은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가, 아, 위성정당.
네, 그 내부에서 들었는데 전국 인지도가 5% 정도가 돼야지 한 3석 나오면 1번은 홀수는 여자 비례예요.
음, 여자죠.
그러니까 1번이 이언주래요.
예. 이언주?
허은아인 줄 알았는데 이언주래요.
이언주겠지. 예.
아마
허은아도 팽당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예.
이때까지 국회도 빌려주고 했으면 좀 챙겨줘야지. 1위가 이언주라고 얘기해요.
예.
그럼 2번 3석 정도가 나오면 남자는 한 사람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피 튀기게 싸우는 거야. 유승민하고 이준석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던데 다들 내부가 MEAB도 모르는 게 양보 절대 안 한다고.
준석인데.
<laughs> 그래서 여기서 유승민은 만일 이준석한테 밀렸다, 양보를 통 크게 한다라고 하면 본인은 금배지는 이제 영영 없어지는 거니까 이번이 두 사람의 목표는 금배지가 목표, 미친 듯이 달려가야 되는 목표 중에 하나인데 서로 양보가 있겠냐.
예. 그렇지. 아, 어.
절대 없다. 이준석 같은 경우는 양보의 양자도 양두구육의 양은 알아도 양보의 양자는 <laughs> 모른다.
에이, 절대 모르지.
그런데 이번에 아마 선거법 개정이 있을 거다. 국민 여론이 이 비례대표들에 대해서 되게 반감이 많아요. 비례대표 제가 봐왔는데 위성정당으로 비례대표 된 사람들 보면 들어보시면 기가 찹니다.
예.
최강욱, 김의겸, 김병주 아시죠?
최강욱, 그렇지. 김의겸, 아, 김병주, 예.
김병주. 김병주.
이재명의 그 아주 뭐 똘마니 역할 충실히 하는 신현영, 아, 그 뭐 닥터카 그,
똘마니. 네. 신현영, 닥터카. 전용기.
아, 전용기,
전용기 아시죠? 독도 발언, 이상한 발언.
예, 예.
기본소득당 용혜인.
용혜인, 야, 그 요번에 또,
핵봉 얘기하는 사람. 근데 용혜인은 아시잖아요.
네,
다 틀린 말인데 너무 뻔뻔해서 진짜인 것 같은 사람.
그러게요. 예.
그 다음에 양향자.
양양자,
네, 양향자 뭐 괜찮고 강성희, 윤미향.
예. 윤미향, 아,
그러니까 국민들이 생각해 보셨을 때 이 폐지가 국민 공감대 형성이 돼 있어서 이번 이들이 얘기하는 세 번의 위성정당을 노린다도 계획 실패로 갈 것이다.
아, 그러니까,
그렇게 가면 이제 지역구 수대로 비례를 가져간다라고 봤을 때 세 석, 두 석도 못 가져갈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머리 뜯고 싸우지 마라.
그렇지.
그래서 결론은, 내부의 결론은 뭐냐면 신당, 창당 절대 안 한다. 그 다음에 뭐 위성정당 비례 배지 그럴 일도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즉시 제명시켜라 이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겁먹지 말아라. 그래서 아마
이 이준석에 겁먹을 필요가 없어. 예.
그러니까 우리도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저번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총선에 서류 제출하는 순간 선거법 위반. 왜냐면 학력에 대한 검증 지금까지 써왔던 게 잘못됐으니까 이거는 고발 들어간다.
예.
고소와 고발은 다르잖아요. 고발 들어간다. 한번 서류 한번 제출해 봐라 라고 얘기했던 게 이제 여기서 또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그 이제 그 그렇다면은 세 가지 이유로 이제 유승민, 이준석은 창당 못한다. 그러면 이제 결국은 이제 창당할 것처럼 땡깡 부리고 협박을 해서 결국은 국힘당의 공천을 좋은 데를 받는 전략인데, 그러면은 국힘당에서는 공천 좋은 데는 안 주는 쪽으로 가면은 자연스럽게 그걸 인요한 위원장이 잘할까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세요?
제가 볼 때는 이 분이 그 두 가지잖아요. <laughs> 정말 복수 전공이 아니라 복수 국적을 갖고 있고 이제 두 개의 이중 국적자고 정말 생김은 미국이지만 정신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핏속까지 한국인이거든요.
예, 이중국적자. 그, 예.
그런 정서 두 가지 잣대로 보면서 필요할 때는 요쪽 갔다가 뭐 필요할 때는 요쪽 왔다가 해서 판단을 좀 냉정하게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인요한 교수님의 그 성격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아는 지인의 이야기로 봤을 때 정치계에 그런 통용되는 그런 내용들.
아, 이거는 그냥 들은 얘기가 아니라 우리 이제 김영윤 소장이 깊숙하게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그 인요한 소장하고 너무나 잘 아는, 예, 가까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음,
누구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비밀인데.
그렇죠. 비밀이죠, 이거. 그래 봤을 때 이게 뭐 상명하복이 정확하신 분이고 그러니까 정치계에 통용되는 그 정치공학하고는 정확하게 다른 철저하게 원리 원칙대로 가기 때문에 그 전혀 막 그런 쪽으로 아니, 그쪽으로 가서 유두리 있게 지금 김기현 당대표가 안 짜라고 좀 하는가 봐요.
아, 원리원칙주의자구나. 아,
그런 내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런 거에 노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근데 어저께 뭐 언론에서 나오는 거는 이준석, 유승민도 끌어안고 가야 된다. 주들이 하고 싶은 말을 인요한이 마치 한 것처럼 이렇게 막 기사 쓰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게 아닐 수도 있다.
아, 그러니까요. 저는 제가 봤을 때 99.99% 인요한 교수님의 입으로 나온 말은 절대 아닐 것이다.
아, 이준석 자른다 이런 얘기죠.
네. 네네네.
원칙주의자라서.
네.
요거는 그냥 게 아니라 우리 부군이 직접 들었다는 게 아니라 부군이 그 의사인데 인요한과 가장 가까운 사람하고 들은 얘기입니다.
<laughs>
아주 핵심 정보입니다. 원칙주의자.
네.
아, 그래서
그래서 저는 그 총선에 자꾸 바람몰이 하면서 비관적인 내용을 자꾸 언론에 흘리는 이런 그 민주당 이중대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자꾸 그렇게 하지 마라. 그리고 국민의힘이 총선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보는 것도 필요하다. 지금 상황에서는 새 사람이 들어왔는데 이 사람이 좀 강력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서 아셨으면 합니다.
인요한과 아주 가까운 사람에 들었다. 예. 저도 몇 번 이제 방송 같이 하고 그러는데 저도 그런 걸 느꼈거든요. 간단한 사람 아니에요. 예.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